골로새서 이 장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예를 들어 심리학자 카를 융은 자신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고백하였음에도 성경에서 다루는 주제와 인물을 자신의 심리학 체계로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러한 자의 말은 논리적으로 체계적이라 할지라도 진리와는 거리가 멉니다. 진리는 세상의 학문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진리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진리를 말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전통도 진리를 거스릅니다. 세상에서 훌륭한 논리의 체계로 완성된 이론이라 할지라도 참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저는 저 구절들을 가지고 십 년 정도 고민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계에 심리학을 접목한 사례가 늘고 있었고 그것이 마치 진리인 양 많은 기독교인들이 쫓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세상 학문인 심리학이 주님을 더 잘 섬기는 데 기여한다면 위의 말씀은 거짓입니까? 만약 심리학이 주님을 섬기는 데 도움을 준다면 성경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기에 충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만약 위 말씀에서 온전케라는 말이 없었다면, 만약 모든이란 단어가 없었다면, 만약 온전케라는 표현이 없었다면 저는 심리학이 주님을 섬기는 데 도움을 준다고 수긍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저로서는 성경의 한 단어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많은 숙고 끝에 저는 성경만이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케 하는 유일한 책임을 인정하였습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 제구 권 영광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